야, 너네 성지키기 온라인 게임 알아?
먼저 말해.
아, 네, 제가 알죠. 제가 밤새도록 하다가 엄마한테 들켜서 등짝 스매시를 맞았어요.
아, 그렇게 그런 걸 재밌었어?
네.
성지키기 온라인이라고 아니?
네, 알아요. 저는 아주 재밌게 하다가, 네, 아빠가 게임 그만하라고 했다가 계속 하다가 몰폰까지 했다가 새벽에 결국엔 맞고 잤어요.
아. 너네 성지키기 온라인이라고 아니?
네, 알아요. 알아요. 재미없어서 못했어요.
맞아요.
안 했어요.
너무 재미가 없어요.
<laughs>